보시겠습니다. 그가 친절을 베푼 생각은 하지 않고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과 마음이 상한 사람을 괴롭혀 마음 상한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했으니 그 저주가 그에게 이르게 하소서. 그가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않았으니 복이 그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소서. 그가 저주하기를 옷 입듯이 했으니 저주가 몸에 물 적시듯 하고 기름이 비어 스미듯 하게 하소서. 저주가 외투처럼 그를 두르고 허리띠처럼 그를 영원히 매게 하소서. 나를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내 영혼을 두고 악담하는 사람들에게 여호와께서 이렇게 갚아주소서. 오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해 나를 선하게 대하시고 주의 사랑이 선하시니 나를 건지소서. 내가 가난하고 궁핍하며 내 마음이 내 안에서 상했습니다. 내가 날이 저물 때에 그림자처럼 쇠약해졌습니다. 내가 메뚜기 떼처럼 이리저리 날려 다닙니다. 금식으로 인해 내 무릎이 약해졌고 내 몸은 살이 빠져 수척해졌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었으니 그들이 나를 쳐다보고는 고개를 흔들어 댔습니다. 아멘. 네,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큐티책에 109페이지 한 페이지 넘기면 문제 앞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라는 그 예화가 있습니다. 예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예화 시작. 미국의 한 회사를 차려서 본때를 보여줄까, 거래처를 모조리 가로채 버릴까라며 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그는 몇 달 동안 헤매다 아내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걸 모두 해봤지만 되는 일이 없었다면서 전부 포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정작 꼭 해야 할 일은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진지하게 기도해 본 적이 있나요? 이 말을 들은 그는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듯 했습니다. 여태껏 하나님께 진정으로 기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그는 기도하면서 마음속 분노와 복수심을 떨쳐버렸습니다. 건축업을 시작한 그는 값싸고 깨끗하고 편한 호텔을 지어보겠다는 결심을 하고 밤낮으로 일했습니다. 그가 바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호텔 홀리데이인의 창업자 키몬스 윌슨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좌절하기 쉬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좌절하기에 앞서 씨름하듯 간절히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한 적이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를 아프게 하고 넘어뜨리려는 사람들이 많은 때일수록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뭐라고 오늘 하나님께 진지하게 기도해 본 적이 있는가? 하나님께 진지하게 기도해 본 적이 있는가? 마음속에 분노와 복수심을 다 떨쳐보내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귀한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 습관 참 좋은 책입니다. 여러분 우리 큐티에 묵상 에세이는 그 책의 좋은 부분들을 이렇게 골라냈습니다. 우리가 시편이 이제 기도죠. 그래서 109편 오늘 16절부터 25절 말씀에 보응을 받는 악인, 선대를 받는 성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현실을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예요. 오늘 이 다윗이 하나님 지금 현실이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이렇게 우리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친절을 베풀 생각은 하지 않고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과 마음이 상한 사람을 괴롭혀 마음 상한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어떻게 됐다고요? 오히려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과 마음이 상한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괴롭히고 마음 상한 사람들을 죽였다. 괴롭히고 죽이고 얼마나 악합니까? 17절 시작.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했으니 그 저주가 그에게 이르게 하소서. 그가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않았으니 복이 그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소서. 바로 이게 그 27절 이게 이제 그 시편의 어떤 신학적인 중요한 내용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주하기를 좋아하는 자는 그 저주가 누구에게 임해요?
자기에게 임한다. 자기에게. 반대로 축복하는 자는 그 축복이 누구에게 임해요? 자기에게 임한다. 여러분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18절 시작. 그가 저주하기를 옷 입듯 했으니 저주가 물이 몸을 적시듯 하고 기름이 뼈에 스미듯하게 하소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 악한 자는 그게 자기한테 악한 거겠어요? 남에게 악한 거겠어요? 자기에게 악한. 그리고 악한 자라도 그러니 자기 자식한테는 좋은 걸 준다잖아요. 그렇죠? 왜? 자기 자식이니까. 근데 보세요. 악한 자가 그 악이 누구한테 돌아가게 해달라? 자기 자신에게 돌아가게 해달라. 그렇지 않습니까? 그 악한 것이 자기 자신에게 덮게 해달라. 저주하는 자 그 저주가 자기에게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저주가 물이 몸을 적시듯 하고 기름이 뼈에 스미듯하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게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선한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선한 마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으로 갚아주시고, 그러니까 선으로 악을 이긴다 그러잖아요. 믿으십니까? 선이 악을 이긴다. 19절 시작. 저주가 외투처럼 그를 두르고 허리띠처럼 그를 영원히 매게 하소서. 또 20절 시작. 나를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내 영혼을 두고 악담하는 사람들에게 여호와께서 이렇게 갚아주소서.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소서. 여러분, 원수 맺는 자들, 악한 자들, 모든 어두움에 모든 비난하는 자들 누가 갚아준다고요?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보응을 받는 악인, 이게 무슨 보응이겠어요? 악한 일을 행하는 악인들은 그 악한 것을 어떻게 된다고요? 보답받는다. 우리가 에스더서에 보면은 하만이 모르드개와 모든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그러는데 누가 매달려요? 자기가 매달려요. 악한 자는 그 악한 생각과 그 계략에 누가 죽어요? 자기 자신이 죽는. 여러분, 사울왕이 다윗 미워가지고 죽이려고 얼마나 쫓아다녔어요. 다윗이 죽어요? 사울이 죽어요? 자기가 죽어요.
남을 죽이려고 하는 자는 자기가 죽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21절 시작. 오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해 나를 선하게 대하시고 주의 사랑이 선하시니 나를 건지소서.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위해 나를 선하게 대하고 주의 사랑이 선하시니 나를 건지소서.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위해, 주의 이름을 위해 나를 선하게 대하시고 주의 사랑이 선하시니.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갚아달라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 내가 싸우지 않겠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다. 믿으십니까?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 대신 싸우. 그러니까 기도는 뭐냐? 잘 보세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의 특징은 뭘까요? 자기가 싸워. 그렇죠? 응? 기도하는 사람은 누가 싸워요? 하나님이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싸우시는 줄 믿습니다. 응? 기도하면 하나님이 싸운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싸우신다라는 겁니다. 주의 사랑이 나를 건지소서. 22절 시작. 내가 가난하고 궁핍하며 내 마음이 내 안에서 상했습니다. 23절 내가 날이 저물 때에 그림자처럼 쇠약해졌습니다. 내가 메뚜기 떼처럼 이리저리 날려다닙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다 그대로 올리는, 하나님 내 마음이 상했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궁핍합니다. 나는 지금 가난합니다. 내가 쇠약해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 모습 그대로를 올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강한 게 좋은 게 아니죠. 어? 여러분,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실 때 어떻게 여겨야 돼요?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24절 시작. 금식으로 인해 내 무릎이 약해졌고 내 몸은 살이 빠져. 뭐로 인해? 금식으로 인해. 금식은 왜 궁핍하고 가난하고 힘들어요? 뭐 하기 때문에? 금식하기 때문에. 금식. 다윗이 어떻게 기도했어요? 금식하며 기도했대. 여러분, 영적 전쟁은요, 때로는 금식을 할 필요가 있다. 왜?
모든 것을 끊고 먹는 것, 모든 세상적인 것을 다 금식한다는 건 뭐예요? 먹는 것만 안 먹는 게 아니죠. 어떤 사람은 금식한다 그러고 하루 종일 테레비 봐. 이건 금식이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공급을 내가 뭐 하는 거예요? 차단시키는 거예요. 금식이라는 거는 내가, 여러분 금식하면서 뭐 사람들 만나서 수다 떨고 뭐 놀겠어요? 예? 아니죠. 금식이라는 건 뭐예요? 다 끊는 거예요. 수술하는 환자가 예? 뭐라고 돼 있어요? 침대에 금식 딱 돼. 수술해야 되니까. 금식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세상의 모든 공급을 다 뭐하겠다? 차단. 세상적인 것을 다 차단하고 어떤 건요? 영적인 거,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걸로 하나님께 전심. 이 금식이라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전심으로 나아가는 것에, 그리고 하나님 바라보겠다라는 결단이에요. 내가 약해졌고 수척해졌습니다. 25절 시작. 내가 그들에게 조롱거리가 됐으니 그들이 나를 쳐다보고는 고개를 흔들어 댔습니다. 오히려 세상적으로는 조롱거리가 되고 고개를 흔들고 무시당하고 오히려 저주를 받고 사람들이 무시할 때는. 그러나 여러분, 금식으로 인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는 거예요. 나는 약해지고 나는 쇠약해지고 나는 부족해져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실 걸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페이지를 넘겨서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이 결국 겉으로 드러납니다. 악인은 약자를 괴롭히고 억압하며 저주하기를 즐깁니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남을 저주하고 죽이려는 자들은 바로 자신을 향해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들이 꾀하는 악이 그들 자신에게로 돌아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마땅히 보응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주는 저주를 낳고 죄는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축복하기를 기뻐하는 것이 악인과 대조되는 성도의 바람직한 태도입니다.
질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불의한 자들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내 마음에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기뻐하지 않는지 오늘 말씀에 비추어 점검해 볼 때 어떤 변화가 필요한가요? 그래서 여러분 질문에 대답하세요. 불의한 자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뭐를 즐겨요? 약자를 괴롭히고 어떻게 해요? 억압하며 저주하기를 어떻게 해요? 즐긴다. 여러분, 악한 자들은 얼마나 뭐 약자들을 괴롭히고 억압하고 저주합니까? 근데 뭐라고 돼 있어요? 남을 저주하고 죽이려는 자들은 누가 죽는 거예요? 나중에는 자기 자신이 죽는 것이다. 악한 자들은 그 악한 것이 누구한테 돌아온다? 자기에게 돌아온다. 시편 기자는 악이 자기 자신에게 돌아갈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다 악한 자들은 그 악이 자기에게 돌아가게 한다. 믿으십니까? 내 마음에 무엇을 좋아하고 기뻐하는지 오늘 어떤 변화가 필요합니까? 우리는 마지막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시작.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축복하기를 기뻐하는 것이. 여러분, 친절을 베풀고 뭐하라? 축복하라. 믿으십니까? 친절을 베풀어라. 축복하라. 이것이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의 마음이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늘 친절을 베풀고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해라. 상대방이 나에게 악을 행했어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를 축복하고 친절을 베풀라. 밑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신의 연약함과 유한함을 인정하는 사람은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시편 기자는 악한 자들의 공격과 비방, 조롱으로 몸과 마음이 심하게 상했습니다. 이때 그는 체면치레를 위해 괜찮은 척 가장하지 않고 여러 면에서 궁핍한 자신의 현실을 고백합니다. 금세 사라져 버리는 날이 저물 때의 그림자와 바람에 날려가는 메뚜기처럼 아무 의미 없고 처량한 신세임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아뢰면서 주의 이름과 주의 사랑을 의지해 구원을 간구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게 베푸시는 영원한 언약적 사랑에 근거한 기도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불길이 약해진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인자하신 주님 앞에 상한 마음 그대로 나아갈 때 선대하시는 그분의 은혜를 얻습니다. 질문 보겠습니다. 시작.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어떤 모습으로 나아갔고 무엇을 기대했나요? 하나님 앞에서 인정해야 할 나의 연약한 모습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 어떤 모습으로 나아갔습니까? 어떤 모습으로 나아갔어요?
연약함과 자신의 가난한 마음으로, 그렇죠? 자신의 유한함을, 나는 한계가 있어요. 나는 모든 걸 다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자신의 또 상한 마음, 공격과 비방과 조롱으로 악한 자들의 그 공격으로 인해서 상한 마음 그 자체로 하나님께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나아갔다. 하나님 앞에서 인정해야 될 나의 연약한 모습은 무엇입니까? 네, 밑에 볼까요? 인자하신 주님 앞에 상한 마음 그대로 나아가라. 할렐루야. 여러분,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주님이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고 선대하는 하나님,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신 그런 놀라운 은혜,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크 부캐넌은 우리 명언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인생의 불공평함을 없애는 것보다 더 큰 일을 행하심을 믿으라. 그러니까 우리는 왜 하나님 왜 세상이 불공평합니까? 왜 세상이 악합니까? 왜 저렇게 악한 자들이 날뛰고 다닙니까? 우리가 막 저도 옛날 전도하다 보면은 왜 하나님이 계시면 세상이 악하냐고. 그렇죠. 하나님 계신 게 맞냐고. 그런데 세상이 악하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반드시 나중에는 어떻게 하신다? 심판하신다. 믿으십니까? 우리 오늘의 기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삶은 초라해지고 사람들은 차갑게 돌아설 때 주님 앞에 상한 마음을 도로하게 하소서. 저를 불쌍히 여기시며 두 팔 벌려 안으시는 주님의 품에서 넉넉히 위로받게 하소서. 그 힘으로 고통받고 낙심한 이웃에게 손을 내밀어 제 안에 가득한 주님의 사랑을 보이게 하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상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고 넉넉히 위로받게 하소서. 주의 사랑을 보이소서. 아멘. 우리 뒤에 그 전단지 갖고 와보세요. 맨 뒤에. 우리가 어제 전단지가 우리 교회에 나와서 400불을 어제 성경통독 끝나고 엠벨리 4단지에 2단지에 가가지고 쫙 뿌렸어요. 우리 구집사님, 우리 또 신은정 집사님, 이권사님에서 여러분 요거 좀 많이 가져갔어요. 우리가 지난번에는 종이를 좀 질을 얇은 거랬는데 이번 좀 비싼 종이로 했어요. 이게 가격이 옛날 거보다 두 배 이상 비싼 종이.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 하는 찬양 집회, 그리고 우리 새벽 기도회 오늘 말씀 있죠? 우리 날짜별로 7월 18일 오늘 보응을 받는 악인, 선대를 받는 성도, 한 달치 요거를 다 미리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에 가면 새벽 기도 설교를 다 볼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7월 달에 특별히 시편 말씀을 보는 요 내용들을 다 교회에 이렇게 전달. 그래서 여러분 이거 가져가셔서 제일 좋은 건 직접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 가져갔어요. 뒤에 많이 가요. 우리 2,000장을 찍었어요. 어제 벌써 400분. 오늘 오후에 우리 1시에 또 쫙 뿌리고 저희 집에 동네나 이런 데도 다 아파트 현관 열린 데는 우체통에 다 집어넣고, 또 주택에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또 우리도 또 우리가 또 사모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요즘에는 인터넷 시대예요, 여러분. 본인이 맘 먹고 좋으면 들어가서 어때요? 인터넷 들어가서 다 보는 거예요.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 야, 교회 가야 되겠다. 감동과 은혜가 있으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흥을 열매를 맺으려면 열심히 뭐 해야 돼요? 씨를 뿌려야 돼요. 전도지가 뭐예요? 씨를 뿌리는 거예요. 당장 열매 맺는 게 아니에요. 뿌리고 뿌리고 뿌리다 보면 열매 맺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기가 사는 동네에는요, 다 어떻게 해야 돼요? 싹 뿌려야 돼요. 우리 원로 사모님 이거 가져가셔서 주변에 나눠주시고, 뭐 우체통에 넣으시고, 뭐, 기본적으로 자기 반경 50m 안에는 다 그래서 가져가셔서 우리 앞으로 우리 교회 새벽 기도회가 부흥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주일 예배. 그래서 저는 새벽 기도를 홍보해야 되겠다. 새벽 기도. 우리 새벽 기도 없는 교회도 많아요. 근데 우리가 이 새벽에 6시에 사람들이 다 나와서 함께 예배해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우리 반주 미리 딱 미리 대기를 해. 반주를 끝나고 전에 미리 딱 앉아 있어. 우리 같이 자리에 일어나셔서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다 찬양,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나 경배하라. 기뻐라 기뻐라 내 영혼아, 기뻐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나 기뻐. 기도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다 기도. 마지막으로 감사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다 감사하라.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늘 하나님 성령으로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하나님 놀랍게 역사하시는 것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 하나님 악한 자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여 주여, 주여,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는 연약함, 주님의 위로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을 보이소서. 주의 은혜를 보이소서. 하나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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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이 오시옵소서. 성령이 오시옵소서. 성령님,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주님 주인 되어주시고 모든 악한 것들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귀신 역사, 마귀 역사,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악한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모든 어둠의 악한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모든 어둠의 악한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성령이 오시옵소서. 성령이 오시옵소서. 주여.